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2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3장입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33장 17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이사야 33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1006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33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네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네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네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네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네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네 돛대줄이 풀렸으니 돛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이 앗수르의 여러 가지 강압과 공격 앞에서 남유다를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7절부터 19절까지 세 절을 좀 하나로 묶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눈은 남유다 백성들의 눈에 영광의 왕을 보게 될 것이다. 영광의 왕. 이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현실적으로 앗수르를 제거하시고 회복을 주신다는 말씀도 있지만 이 본문의 말씀을 멀리 내다보면 주의 백성들에게는 고난 가운데도 영광의 왕이 나타나셔서 그 앞에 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서럽고 약하고 초라하고 힘든 세월을 보냈으나 하나님께서 나중에 왕으로 등극하셔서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철저하게 돌보신다는 것. 네 눈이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영광 가운데서 보게 될 것이다. 광활하고 넓은 대지가 네 앞에 펼쳐지겠다는 것은 매우 영광스러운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18절과 19절에 보면은 네 마음에 두려워하던 모든 것, 다시 이 상황은 지금 앗수르의 모든 통치가 이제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하나님 대신에 이들이 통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18절 19절에 보면은 너희들을 까다롭게 생각하고 살펴보고 못살게 굴고 괴롭혔던, 말도 알아듣지 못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치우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절부터 22절까지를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절기의 시온성, 시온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얘기합니다. 시온성, 예루살렘 같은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지금 매우 초라하게 보이는 예루살렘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신다. 중요한 표현이 안정된 처소, 이게 중요합니다. 안정된 처소. 지금 너무 시달리고 어려워서 초라한 예루살렘을 하나님은 안정된 처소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옮겨지지 아니할 것이고 말뚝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철저하게 돌보신다는 것인데 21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거기에 위엄 중에 함께 계신다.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이 예루살렘에 나타나셔서 중요한 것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그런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초라하고 어려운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영광스럽게 든든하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이들을 돌보신다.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는데 옛날에 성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조그마한 강처럼 그 모든 강이 오히려 어떤 견고한 난공불락의 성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이고 어떠한 적군들도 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한다. 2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어주시고 율법을 세워주시고 우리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23절과 24절에 보면은 앗수르가 앞으로 몰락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 앗수르가 약해지게 되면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나눠주신다는 것인데 24절에 보면은 하나님 예루살렘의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돌보셔서 병든 사람이 없게끔 저는 자도 재물을 취하게끔 하나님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남유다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를 처리하시면은 앗수르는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남유다는 높여주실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이사야는 두렵고 불안한 남유다 백성에게 무엇이 안정된 처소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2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시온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안정된 처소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이사야는 남유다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22절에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에 있어서 재판장이시다, 율법을 세우신 이시다, 우리의 왕이 되어주신다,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남유다에게 영원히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약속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볼 때 22절을 좀 중심으로 보면은 우리 재판장이시라고 얘기하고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결국 이것은 이사야를 좀 전체적으로 묵상하게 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온전한 회복을 약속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유다의 회복을 얘기할 때 남유다가 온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회복됐다고 보지 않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 동안의 포로 기간을 나중에 겪게 될 때에도 70년 만에 좋아져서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정한 때가 지났기 때문에 이들을 돌보신 것입니다. 결국 남유다 백성들은 예나 지금이나 늘 부족한데 하나님은 이들을 살펴보시면서 징계를 내리시지만 징계를 풀어주실 때 이들이 좋아졌으니까 징계를 푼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이 정도면 이제 징계가 끝나도 되겠다. 하나님의 판단 때문에 이들을 도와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에게 지금 회복을 말씀하실 때 남유다가 이제 많이 좋아졌으니까 회복을 좀 주겠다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들은 늘 부족합니다. 매맞고도 부족하고 어려워도 부족하고 힘들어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이들의 고백은 뭐냐면 우리 하나님, 우리 재판장, 우리 왕, 우리 구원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흔히 신앙생활하면서 조금만 어려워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끊어진 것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징계를 내리시는 거지 호적에서 파버리거나 주민등록이 말소가 되거나 자식과의 관계를 끊어버리지 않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신다. 우리를 보실 때 말썽 피우고 이렇게 부족하고 못나고 아프고 힘들고 실패하고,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 돌보시고 때론 징계하시지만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지금 예루살렘 성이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들을 높여주실 것이고, 이 모든 것은 이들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들을 잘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남유다 예루살렘 백성들은 그래서 이것이 소망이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아무리 밑바닥 인생이 되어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라. 지금 좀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장차 그 영광의 왕을 뵙게 될 것이고 장차 주님의 통치와 모든 능력들을 우리가 눈앞에 목도할 것이다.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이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3번 문제를 저희가 풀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왜 그런가? 남유다 백성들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들의 하나님으로 영원토록 계시기 때문에 이들의 앞날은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택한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해서 늘 돌보시고 영원토록 우리를 함께 하신다고 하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 자꾸 낙심하지 않는가? 습관적인 우울증, 습관적인 절망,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아, 망했구나 하는 생각들, 좀 집안에 문제가 하나만 생겨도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아주 아주 어려워진 것처럼 자꾸만 저들에게 마음을 어둡게 하는 것들은 이건 굉장히 안 좋은 고질적인 불신앙입니다. 하나님, 살면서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저런 안 좋은 소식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좀 이런저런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한 나의 아버지고 영원한 나의 왕이 되어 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백성들로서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하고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많다는 걸 고백합니다. 우리 부모님도 그런 세상을 살아왔고 우리 앞으로도 그런 세상을 살아야 되고 우리 자녀들도 이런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마음이 약하면 하나님 향해서 의심합니다. 의심. 하나님이 안 돌보셔서 이렇게 되었다는 등, 하나님이 지금 사랑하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는 등 자꾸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22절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라. 이 대저란 말이 등장하지만 영어 성경에 의하면 이건 이유가 됩니다. 이유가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회복될 것인데 왜냐하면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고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회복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우리 하나님 왕이 되어주시니까 우리 다시 회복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 한 날을 살면서도 우리가 말로써 범죄하지 않도록, 말로써 부정적으로 말하지 않도록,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셨다는 이런 말들 하지 않아야 됩니다. 나도 하나님 오늘 사랑하여 주신다. 잘못하면 징계해서 고쳐 쓰시지 잘못했다고 버리지 않으신다. 일회용품처럼 우리를 다루시지 않는다. 평생 고쳐가며 쓰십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저렇게 부족하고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이런저런 아직 수십 년 동안 고치지 못한 성격도 있고 많은 것이 함량 미달이고 부족한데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저런 일이 생겨도 버려서 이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고쳐 쓰신다. 고쳐 쓰신다. 평생 동안 나를 고쳐 쓰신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그동안 함부로 말하고 버림받은 자식처럼 정말 포기된 자식처럼 말했던 것들을 회개하고 든든한 사랑의 끈으로 묶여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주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 적은 언제입니까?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키실 것을 믿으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 재판장이시고 우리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그렇다면 또한 날을 살 때 우리 마음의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눈치 보고 쩔쩔매고 미안해하고 궁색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또 한 날을 살면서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
육신의 아버지는 돌아가신 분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저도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어머니도 돌아가셨습니다. 이 땅에서 고아와 같이 살고 있지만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 나를 철저하게 돌보신다. 우리 가는 길에 하나님 미리 가셔서 길을 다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만날 사람들 하나님 다 미리 만나주셨습니다. 내가 해야 되는 일 하나님이 다 풀어보셨습니다. 내가 또 한 날을 갈 때 정말 광야와 같은 길을 걷는다 생각하지 말고 광야의 길을 내신 다음에 그 길을 걷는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 한 날을 살면서도 불안과 염려가 많겠지만 그런 것들을 다 믿음으로 극복하고 하나님이 내 앞날을 예비하시는 가운데 또 한 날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하루를 내가 오늘도 걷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날을 시작할 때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씩씩하게 또 한 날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경험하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벽에 깨우셔서 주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붙잡고 또 한 날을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남유다 백성들 그렇게 못나고 부족했지만 하나님 이들을 향해서 영원한 왕이 되어주시고 재판장이 되어주시고 이들의 구원자가 되어주셔서 예루살렘을 든든하게 지키시고 주의 백성들을 높여주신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너무 초라하고 약하고 이런저런 힘든 일이 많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이 든든하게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눈치 보고 쩔쩔매고 너무 불쌍한 사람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향해서 너무도 극진하게 돌보실 것을 믿고 또한 나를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마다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이런 모든 습관적인 우울감과 절망감을 내어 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 붙잡고 씩씩하게 또한 나를 믿음으로 튼튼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태신자 272명을 작정하는 가운데 월요일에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경자, 강수빈, 강수진, 강윤희, 강지희, 고경자, 곽은혜, 권동일, 권상석, 권순아, 권호연, 김건준, 김경원, 김광경, 김기열, 김기태, 김대우, 김덕호, 김도환, 김도희, 김동희, 김동진, 김동환, 김민지, 김민희, 김범서, 김범준, 김보람, 김상갑, 김선희, 김소자, 김아람, 김현수, 김영열, 김영인, 김영주, 김영호, 김영화, 김한수, 김윤환, 김은주, 김인영, 김정자, 김지원, 김진희 45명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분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을 꼭 믿게 하여 주시고 이분들을 작정한 분들에게 축복하사 이분들을 위해 수고하는 가운데 은혜가 넘치는 가운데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날 교회 안에 몸이 약한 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몸이 약한 분들을 주님이 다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영공원 집사님, 김혜은 권사님, 유동엽 성도님, 신효승 권사님, 한재일 집사님을 하나님이 붙드셔서 하나님의 기적 같은 치유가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은 우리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하는 교회, 훈련하는 교회, 증거하는 교회로서의 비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올해 표대로 안정을 넘어 헌신하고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